요즘 선택받는 제품은 다릅니다. 가격, 평가, 반응까지 고르게 좋은 것만 모았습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의 평가가 좋은 괜찮은 제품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리뷰 흐름이 계속 좋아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일 위 제품입니다. 반복 구매가 많고 평점도 놓치지 않은 제품입니다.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